안녕하세요, 지프이팀장입니다. 이번에 그랜드체로키 지금 현재 인기컬러 세대가 전부 저희 지프 청담전 시장에 모여서 제가 빨리 회원님들이 구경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모델은 그랜드체로키 서밋 화이트고요. 이 모델은 그랜드체로키 서밋 이 블랙입니다. 그리고 이 모델은 그랜드체로키 오버랜드 모델이고요. 이 옆에 그랜드체로키 서밋 그레이 똑같은 컬러가 지금 현재 저희 전시장에 준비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한 번에 다 보기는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간단한 영상이라도 혹시라도 지프 그랜드체로키 컬러를 고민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모델 중에 저는 개인적으로 역시나 블랙이 가장 마음에 드는데, 사실 블랙이 마음에 들어도 제 차 구입할 때는 저는 이 컬러를 구입하게 되더라고요. 이게 아무래도 이제 관리라든지, 그리고 두 번째로 저는 약간 이제 꾸미는 걸 좀 좋아해서 차량을 구입을 하면은 또 블랙 에디션 느낌으로 많이 작업을 하거든요. 그랬을 때 all black으로 하는 것보다 이 그레이 계열의 블랙을 가미하는 걸 조금 더 좋아해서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선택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화이트하고 블랙을 가장 많이 고민하시죠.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래도 같이 볼 수 있는 기회가 거의 없잖아요. 지금처럼 컬러감을 한번 직접 보시면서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서밋과 오버랜드의 차이는 제가 유튜브 영상에다가 올려놨으니까 그거 보시면서 최종적으로 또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가운데 보시면은 여기 그릴 안쪽에 이제 실버 라인들하고 요 라인들 있죠. 이 안개등 이 라인들이 전부 느낌이 좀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단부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디테일하게 느낌이 조금 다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차가 왔으니까 이럴 때 한 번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게 이제 까멜색이라고 하죠. 약간 브라운 시트 차량의 컬러입니다. 매번 이거는 영상으로 보여드리지만 그래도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서밋은 여기 리얼 우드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도어까지 전부 다 같은 포인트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에 루프는 알칸테라로 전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서밋의 브라운 시트고요.
바로 옆에 서밋의 블랙 역시 보여드릴게요. 블랙은 이제 전체적인 블랙 느낌의 가죽 재질은 똑같습니다. 여기 똑같이 리얼 우드로 되어 있는데 스티치가 브라운으로 들어가요. 우드하고 약간 이렇게 포인트를 맞춰서 인테리어를 가미시켰고, 역시나 저는 블랙 인테리어도 사실 굉장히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그냥 all black이면 느낌이 좀 안 살 수도 있는데 우드하고 어울리기 때문에 이런 느낌도 시트 관리도 조금 편하고 오히려 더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역시나 똑같이 위에 알칸테라 들어가는데 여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알칸테라 색깔은 똑같습니다. 이건 뒷좌석이고요. 보여드릴게요. 이게 브라운 시트, 뒤에서 봤을 때 이제 이런 센터 fascia는 이런 느낌이고요. 꼼꼼하게 한번 보세요. 그리고 블랙 시트, 블랙이 블랙, 기가 막히죠. 블랙이 블랙, 도어 부분과 안쪽 시트 부분. 이게 그냥 인테리어 자체의 그 재질이라고 하죠. 재질 자체가 고급스러우니까 그냥 블랙으로 인테리어를 했어도 그냥 보는 것 자체가 고급스러워요. 이게 이제 앞에 봤을 때 딱 요 느낌입니다. 한번 블랙이냐 브라운이냐 그리고 화이트냐 블랙이냐 이런 거 고민하신 분들은 제 영상 보시면서 최종적으로 잘 결정을 하실 수 있는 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보여드릴 건 역시나 이제 오버랜드 모델 그레이 시트, 역시나 늘 안내를 해드리는 건데, 오버랜드는 블랙하고 그 다음에 실내를 그레이하고 이렇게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즘 왜 시멘트 컬러 유행이잖아요. 그 시멘트 컬러하고 비슷한 그레이 시트 색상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대시보드랑 이런 이 뭐랄까 이 마감 부분들 있잖아요. 도어 트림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그레이로 같이 들어가 주니까 시트도 지금 플라스틱 커버까지 다 그레이거든요. 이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조금 뭐 시트만 그레이, 뭐 대시보드만 그레이 이런 느낌이었으면 사실 메리트가 없었을 건데, 그게 아니고 이제 플라스틱 부분들까지도 전부 다 깔맞춤이라고 하죠. 깔맞춤으로 들어가니까 오히려 더 좀, 게다가 이제 저녁에 보시면 이 ambient 색상 라이트까지도 딱 나오니까 저는 이 그레이 시트도 굉장히 좀 매력 있는 컬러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한번 구경하고 싶으신 분들, 얘는 또 시트 위에 이 루프가 그레이예요, 똑같이. 그래서 더 화려해요. 완전 밝아요, 실내가. 그래서 이렇게 한번 세 가지 모두 한 번에 보실 수 있도록, 정말 이 팀장 아니면 보여드리기 어려운 그런 영상이죠. 제가 오늘 간단하게 또 한번 모아 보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차량을 구입하는데 그레이냐 블랙이냐 화이트이냐 이 컬러를 오늘 결정을 해야 된다면 이 영상을 보시면서 한번 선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지프 청담전시장 이팀장입니다. 감사합니다.